你。<Yeah. S 2> yeah. I'm to do something. 민 교육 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송상하고경예와 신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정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마음을 <람을> 여시오, 일하고 소좀해 힘써서 부자 마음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음을 우리 팀으로 만드세, 우리 모두 훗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죄로 몸을 만드세,